명절에 많이 먹는 무나물 만들어본다. 여름에 더워서 그런지 무가 매운맛이 많이 있지만 익으면 매운맛은 없어진다. 먼저 무 2주먹 크기 정도 잘라서 껍질을 벗기고 0.4센티미터 정도로 편썬다. 다시 0.4센티미터로 채 썰어준다. 대파 한 줄기는 0.5센티미터로 쫑쫑 썰고 마늘 8개는 굵게 다져준다. 팬을 중약불에 올려서 들기름 4스푼, 다진 마늘 넣고 마늘향을 내준다. 썰은 무 넣고 팬에 잘 펴준 후 뚜껑 덮고 약불로 10분 뜸들인다. 중간에 한번 뒤집어준다. 중약불로 올려서 국간장 2스푼, 설탕 반스푼, 천일염 한 꼬집 넣고 잘 버무려 섞어준다.
충분히 섞어주면 뚜껑 덮고 약불로 3분 뜸들인다. 먹어보고 소금 간을 더하고 대파 넣는다. 수분이 어느정도 날리면 들깨가루 크게 2스푼 넣고 잘 섞어주면 불을 꺼준다. 접시에 담아주고 무나물은 먹었을 때 시원하고 들깨가루로 구수하고 감칠맛이 느껴진다.